안녕하세요. 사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장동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도심 속 전원주택 단지로서 고급 전원주택으로만 조성된 가온마을입니다. 대로변을 중앙에 두고 양방향의 아파트 단지와 상가가 있습니다. 바로 이 구역이 매물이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공원 산책로와 큰 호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호수의 규모는 매우 큽니다. 도심 속 전원주택의 편의성과 안락함, 자연 친화적이면서 방범, 치안 문제에 고립되어 있는 일반 전원주택의 단점이 보완된 전원생활이 보장된 주택입니다. 전체적인 매물 주변 환경을 보시기 바랍니다. 현 주택은 근린공원 내 전원주택으로서 현관문을 열면 공원 산책로가 이어지며 주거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어 전원생활의 최대 단점인 생활의 편의시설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또한 도보 5분 내 초중 고등학교가 위치하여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. 각종 학원, 교육시설들도 도보 가능한 일반 전원생활의 불편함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프리미엄 고급 전원주택입니다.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거실 기준 남향집입니다. 1층부터 3층까지 있으며 1층엔 방 2개, 화장실 2개, 2층엔 방 3개, 화장실 2개, 3층은 거실이나 룸으로 사용 가능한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. 주차는 상시 2대가 가능하고 최대 4대까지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.
매물이 있는 전원주택 단지를 둘러보겠습니다. 도심 속 전원주택 단지로서 고급 전원주택으로만 조성된 가온마을입니다. 주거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어 전원생활의 최대 단점인 생활의 편의시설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또한 도보 5분 내 초중 고등학교가 위치하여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. 각종 학원, 교육시설들도 도보 가능한 일반 전원생활의 불편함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프리미엄 고급 전원주택입니다. 여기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 현 소유주가 애착을 갖고 지어진 주택으로 튼튼한 철근과 콘크리트 구조로 일반 전원주택의 목조 구조와는 비교 불가합니다.
건축자재 또한 이건창호와 천연대리석으로 마감할 정도로 고급자재만을 선택하였고 실내 인테리어 및 내부 구조는 최대한 편의성을 고려하여 아파트 형식의 구조로 지어졌습니다. 주차는 상시 2대가 가능하고 최대 4대까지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먼저 1층 거실입니다. 탁 트인 거실 창문으로 보이는 공원 산책로입니다. 1층은 45평 넓은 공간입니다. 큰 식탁을 놓을 정도로 넓어 주방도 공간을 활용하기에 여유롭습니다. 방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1층엔 방 2개, 화장실 2개, 작은 방과 큰 방이 있습니다.
이 방으로 이어진 드레스룸입니다. 세련되고 활용도 높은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. 다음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엔 방 3개이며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. 이곳도 거실이 넓고 이렇게 창문이 분리 배치되어 있습니다. 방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은 바로 공원이 보이는 작은 테라스가 있어 뷰를 감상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3층은 거실이나 룸으로 사용 가능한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. 은은한 분위기의 넓은 원룸 형태로 독립적인 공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
면적 안내하겠습니다. 대지지분은 121평과 공유지분을 더해 150평. 건물 면적은 1층 45평, 2층 30평, 3층 29평입니다. 그럼 매매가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편의성과 전원생활을 동시에 갖춘 위치에 고급스럽고 넓은 내부를 지닌 고급 전원주택. 매매가는 15억입니다. 도심 속 전원주택의 편의성과 안락함. 도심 속 전원주택 단지로서 고급 전원주택으로만 조성된 가온마을입니다. 각종 학원, 교육시설들도 도보 가능한 일반 전원생활의 불편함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편의성과 전원생활을 동시에 갖춘 위치에 고급스럽고 넓은 내부를 지닌 전주 덕진구 장동의 도심 속 전원주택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사자부동산으로 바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